근데 지금 봤는데 의상이 이거 어떻게 된 거임? 어허. 이거 내 의상은 뭐지? 어허, 락스타. 아. <laughs> 아니 아이네 언니의 의상 진짜 약간 심상치 않은데? 차라리 여기가 잘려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들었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오히려 뭔가 이상해 <laughs> 보이는데. 아니, 오히려 있으니까 더 뭔가 상상력을 자극하잖아. 내가 썩은 거니? 내가 썩은 거니 얘들아?
세구야, 세구야. 얘 표정 봐라. 얘 표정 봐.
어허.
왁굳님! 세구 이상해요! <laughs> 왁굳님!
아니 언니가 아니 아이네 언니가 이상한 옷을 입었어요.
고세구 이상해요! <laughs> 고세구 이상해요!
왁굳님! 왁굳님, 아이네 언니가 이상한 옷을 입었어요.
이거 왁굳님한테도 컨펌 다 받은 거야, 이거.
왁굳님! 아이네 언니가 이상한 변태 옷 입었어요.
이거 다 넘어간 거야, 이거.
왁굳님! 이거 제가 이상한 겁니까? 제가 이상한 겁니까? 제 뇌가 썩은 겁니까? 아니면 옷이 썩은 겁니까? 아니 옷은 잘 예쁜데요. 컨펌 받았다고요? 아 다시 한번 생각해주세요. 그럼 왁굳님 저거 야하지 않다는 겁니까? 왁굳님은 저 옷이 야하지 않다는 겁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충분히 이거는 약간의 그런 게 뭔가 멋있게 느껴지는 옷인데요. 왁굳님께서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신다는 겁니까?
세구야, 컨펌이 완료됐다니까. 올라왔다니까. 세구야.
아니 옷이 야하잖아요.
세구야, 이미 영상이 올라왔다고!
옷이 야하잖아요.
세구야! <laughs>
아, 나 왁꾸님께도 입히자. 전혀 이상 없는 옷이라고 말씀하시면 왁꾸님께도 저 옷을 입히자. 왜요? 왁꾸님께서 말씀하신 전혀 이상 없는 옷인데 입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30대란 말에 긁힌 아이네?
모터 달고 어이네님 다리에 전동 모터 달고 오시면 안 돼요.
저기요, 30대라뇨.
누구야? 누구야?
저희 20대잖아요? <laughs> 저희는 20대라고요?
20대라고! 애네요! 누구야? 아이네 언니 30대 됐을 때 내가 진짜 정성어린 컨텐츠 준비해서 아이네 언니의 30대를 축하합니다. <laughs> 진짜 화내기도 못할 정도로 진짜 진지한 <laughs> 컨텐츠, 멤버가 준비한 조공 컨텐츠. 생일에 안 하고 1월 1일에 하겠죠?
진짜 고세구 block하겠습니다. 고세구 VRChat에서도 block하겠습니다.
아니 어때서요?
예.
아니 언니 30이란 숫자가 어때서? 30이란 숫자가 더 멋있는 거 아니야? 더 세 보이고 20이란 숫자보다 숫자가 크잖아. 20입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다 공인 척하고 다니면은 더 유리하지 않을까?
뭐야, 갑자기 똥 싸는 줄 알았어. 갑자기.
나랑 친한 사람들은 전부 다 나의 이상.
아니 원래 애기들이 유모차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얼굴만 이럴 때가 있단 말이야. 그 있어요. 애기들이 갑자기 진지한 얼굴 하면서 막 이래. 그러면은 응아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니 그거 진짜 똥 싸는 거잖아.
그 모습 같다고 애기들이. 기저귀 갈아줘야 돼.
아니 내가 방송하다 똥 싸겠냐고!
그런 그건가?
<laughs> 어이가 없네.
해가지고.
아 이거 기지개 핀 거예요. 기지개. 똥이 아니라 <laughs> 기지개 핀 거. 아니 똥 싼다니까 진짜 똥 싸는 거. <laughs> 똥 아니에요. 기지개예요. 아니 이게 방송하는 사람한테 할 말이야? 뭐야 갑자기 똥 싸는 줄 알았어? 아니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한 거야 버건디.
삐빠라 삐빠라. 엄마! 콜팝 사줘.
콜파? 지금 문을 닫아서 사줄 수가 없어요.
콜팝 사줘. 아빠 사줘!
오늘 축구 잘하면은 사줄게.
콜팝 사줘!
알지? 끝나고 사줄게. 잘하면은. 오메! 그래, 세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정말 너무 힘듭니다, 와꾸님. 세구가 저 언니 취급도 안 하고 말도 안 들어도.
정말 당황스러우시죠? 우리 세린이는요, 정말 콜팝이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부모님들과 놀고 싶은 거예요.
세구가 자꾸 나 괴롭혀. 혼내줘, 르르.
아시겠나요?
주은영 박사님 뭐야 미쳤는데? 아 왜 이렇게 주은영 박사님 왜 이렇게 웃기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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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느낌 알았어. 응.
아 실화냐? 아? 뭐? 아 이거 손 뽑은 거 같아. 뭐야? 우와! 와 진짜. <laughs>
아니 지금 아이돌 안 지켜주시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이돌 몸이 이렇게 빠졌는데 이걸 방송에 송출해버리네 고세구 씨.
아니 퍼포먼스 아니었어요? 아 이거
예, 듀엣권 안 주시면 제가 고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레전드다. 르르땅과의 듀엣이라면은 듀엣권이 없어도 하죠. 안 그래도 요새 멤버들이랑 노래 부르고 싶어.
아, 인기 많아서 곤란하네.
없어도 하지. 그냥 하자면 하지. 근데 소리 지르는 목 아픈 노래만 아니면 갑자기 하기 싫어지네.
아, 언제나 환영이죠.
아 혼자 하세요.
난 이번에 코스피 좀 맛있게 빨았어, 세구야. 아, 진짜? 이게 남은 시간이 람차고 생산적이라고 느껴.
언니, 나 VR 배터리 나갔어. 안녕.
찬이 간대, 얘들아.
언니 거기 들어갔잖아. 언니 그 똑똑한 사람들만 들어가는 그거 뭐지?
찬이 배터리가 다 나갔대.
IQ 높은 사람만 들어가는 거. 어머! IQ가 뭐라고요?
노친즈 정말.
배터리가 나갔다고요?
아니, 아니야.
아이 정말.
우리 언제가 배터리가 다 떨어졌다고, 이놈들아! 이놈들!
배터리 떨어졌다고.
내가 어디
왜 언니들 얘기만 하고 왜 내 말을 안 들어?
아니야.
잠시 후.
아이 뭐 그러가지고. 잠시만, 근데 옆에 근데 죄송한데 우리 찬이 어디 갔어?
너희들이 내가 계속 찬이
찬이
저리 나간다고 인사라고 했는데 다들 아무 말도 없었어. 너희들이 계속 케이크 먹고 홍차 마시고 그동안 자리는 사라져 나간다고. 너희들이 사람이니?
진짜 묻힌 듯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지금 막내가 지금 나갔는데 인사도 안 해주고 자기들끼리 무슨 코스피 뭐 주식 얘기하고 있고 내 말 죽어도 안 들어. 나 이거 진짜 삐졌어. 사과해 고세구.
왜 나만 사과해? 르르땅도 속에 사과해야지.
와예! 둘이 같이 사과하면 되잖아.
너는 나 평소에 나 고만큼 얼마나 많이 해? 내가 더 많이 삐졌어. 너가 사과해.
언니, 나 그래서 그때마다 사과했어. 언니 뒤끝구야? 구질구질한 여자였어?
아니!
<laughs>
언니한테 구질구질하다니! 이것도 사과해, 미차! 이것도 사과해!
이런 여자일지 몰랐네.
아니, 언니한테 구질구질하다니!
완전 뒤끝. 난 쿨하게 인정하고 그래 미안해 참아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이거 뒤끝 있는 구질구질구였네? 하여자였네?
하여자?
아니 뭐 하시는 거냐고요 지금.
사과해!
인사도 안 해주는 거야.
사과해! 사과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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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하라고!
그러니까 진짜 너무
사과하라고! 속상해하지 마. 내가 르르땅 대신 내가 사과해줄게. 슈담 슈담.
더 사과해.
슈담.
그게 지금 사과하는 사람의 태도야?
드담.
머리를 더 굽혀. <laughs> 머리를 더 굽히라고.
네.
<laughs> 더 진심을 담아서 사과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정수리를 보이란 말이야.
정수리를 보입니다.
알겠어?
그랜절했습니다. 유 사과스피. 사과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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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합니다.
저기요, 근데 지금 그냥 그랜절 하는 이 상황이 재밌는 거잖아요.
삐.
지금 캐릭터 돌린 게 재밌는 거잖아요.
어! 눈치 빨라! 비챤! 뭐야! 날 너무 정확하게 알게 됐어, 비챤. 나를 너무 잘 알게 됐군. 어떻게 간파한 거냐? 고세구입니다. 에, 고세구입니다. 에, 이렇게 열심히 하는 아이돌 고세구입니다. 힝아, 고세구입니다. 에, 고세구입니다. 에, 여러분의 고정관념 깨 고세구 이상.